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인생 명언 백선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일. 폭풍의 눈에서조차 태연함을 유지하는 자만이 세상의 소용돌이 속에서 길을 찾을 수 있다. 이. 대양을 건너지 않는 자는 결코 새로운 해안을 발견할 수 없다. 용기는 새로운 세계로의 문을 연다. 삼. 진정한 위대함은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넘어서는 데에 있다. 너의 약점을 알고 성장하라. 사. 성공은 밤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매일매일 쌓아온 작은 진전들의 합이다. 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단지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는 잠시 동안의 정거장에 불과하다. 육. 그대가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인내하는 시간이 결국 그 목표의 가치를 결정한다. 칠. 지혜로운 이는 비바람이 거셀 때 닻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항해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팔. 꿈을 꾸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행동으로 옮겨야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 구. 삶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뒤로 물러서지 말고 그것과 정면으로 마주하라. 용기는 그대 내면의 잠재력을 불러일으킨다. 십. 오늘 그대가 하는 작은 선한 행동 하나가 내일 그대의 삶에 파도처럼 돌아올 것이다. 선함은 결코 헛되지 않다. 십일. 진정한 강인함은 실패에 굴복하지 않는 데 있지 않다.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데 있다. 십이. 시련은 최고의 선생님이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서도 가르침을 얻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에겐 빛이 비친다. 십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코 멈추지 않는 것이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목적지로 다가서게 한다. 십사. 자신의 인생을 믿어라. 당신이 살아가는 이야기는 어느 누구도 쓸 수 없는 오직 당신만이 만들어갈 수 있는 걸작이다. 십오. 기다리는 자에게 좋은 것이 온다는 말을 믿지 마라. 좋은 것은 나가서 만들어야 한다. 십육. 인생에서 변화는 불가피하다. 그러나 성장은 선택이다. 변화의 바람을 당신의 항해로 닻을 올려 풍요로운 미래로 이끌어라. 십칠. 시간은 금이니 잠시도 허투루 쓰지 말고 매 순간을 보석처럼 가치 있게 활용하라. 십팔. 위대한 업적은 흔들림 없는 인내와 꿋꿋한 노력에서 탄생한다. 오늘을 기초로 내일의 위업을 쌓아 올려라. 십구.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차릴 때 세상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다. 이십. 도전이 당신을 두렵게 만든다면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길 위에 있다는 신호이다.
도전을 받아들여라. 이십일. 적막한 새벽이 가장 밝은 날을 예고한다. 어둠이 짙을수록 곧 이어올 빛은 더욱 눈부시다. 이십이. 강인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바위처럼 버티는 것이 아니라 강물처럼 흐르는 법을 배우라. 이십삼. 가장 강력한 무기는 희망이다. 당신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음으로써 이미 승리하고 있는 것이다. 이십사. 열정은 성공의 불꽃을 지피는 가장 강력한 연료이다. 당신의 열정을 지켜라. 그것이 당신을 목표에 이르게 할 것이다. 이십오. 시간은 가장 공평한 재산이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지지만 그 가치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천차만별. 이십육. 진실한 친구는 천 개의 가면을 벗어던진 내 존재의 본질을 담아내는 거울과 같다. 이십칠. 삶은 항상 공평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반응은 항상 우리의 선택일 수 있다. 이십팔. 미래가 두렵게 느껴질 때 그것을 건설할 수 있는 오늘의 순간에 집중하라. 이십구. 성취를 향한 용기 있는 한 걸음이 만 개의 두려움을 무너뜨린다. 삼십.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 그것이 혁신의 시작이며 인간 정신의 승리이다. 삼십일. 성공의 길은 한순간에 열리지 않는다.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걸어라. 삼십이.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변한다. 변화를 두려워 말고 받아들여라. 그것이 성장의 첫걸음이다. 삼십삼. 진정한 힘은 몸이 아닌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을 강하게 단련하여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라. 삼십사. 삶의 진정한 목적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다. 일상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라. 삼십오. 내일 할 수 있는 일을 오늘 포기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기회이다. 삼십육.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감정을 신뢰하라. 본능은 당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끈다. 삼십칠. 어둠 속에서도 별은 빛난다. 너의 어려움 속에서도 희. 삼십팔. 미지의 길을 걸을 때 그 길이 너를 어디로 이끌지 모른다 할지라도 한 걸음 내딛는 용기가 너의 운명을 개척한다. 삼십구. 실패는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에서 배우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사십. 강한 의지를 지닌 자만이 삶의 험난함에 맞설 수 있다. 항상 내 의지를 단단히 하라. 사십일. 평범함을 거부하고 비범함을 향해 걸어라. 인생은 한 번뿐이니 뛰어난 삶을 살아라. 사십이. 각자의 삶은 예술이자 시이다. 각별히 찬란한 모멘트로 너의 이야기를 칠해라. 사십삼. 꿈꾸는 자의 내면에는 세상이 무시할 수 없는 힘이 깃들어 있다.
꿈을 통로 가는 길을 밝히는 불빛이 있다. 사십사. 시간과 태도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태도로 시간을 채워라. 그리고 시간이 너의 우주를 형성하게 하라. 사십오. 조국은 단지 대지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스스로를 끊임없이 넘어서려는 우리의 노력이자 정신이다. 사십육. 삶에서 풍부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비우는 법을 배우라. 비울수록 더 많은 것이 채워진다. 사십칠. 집중은 성공을 위한 열쇠이다. 하나의 목표에 집중함으로써 큰 결과를 만들어라. 사십팔. 역경을 이겨낼 때 진정으로 우리의 강점을 발견한다. 역경을 이기고 내 진정한 힘을 발견하라. 사십구. 흔들리지 않 사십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성공의 바탕이 된다. 불확실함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을 신뢰하라. 오십. 삶은 느리고 지루한 때로부터 비롯된다. 인내심을 가져라. 최고의 꽃은 천천히 피어난다. 오십일. 목표를 향해 나아가되 여정을 즐겨라. 길 위에서 삶의 진정한 기쁨을 발견할 수 있다. 오십이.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이 옳다. 오십삼. 실패는 성공의 반대가 아니라 그 일부이다. 실패에서 배운 교훈이 성공으로 이끈다. 오십사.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혁신을 만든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변화를 만들어라. 오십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은 이기적인 오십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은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라 자기 발전의 필수 조건이다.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찾아라. 오십육. 도전은 인생을 흥미진진하게 만들고 극복하는 과정은 인생의 의미를 부여한다. 오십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더 높이 오르기보다 더 깊이 뿌리내리는 것이다. 깊이 뿌리내린 나무가 가장 높이 자란다. 오십팔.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 아니라 창조의 연속이다. 내일을 기다리지 말고 오늘을 만들어라. 오십구. 오직 어려움을 극복한 자만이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의 가치를 안다. 육십. 매 순간은 새로운 시작이다. 과거의 실패를 뒤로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 육십일. 각자의 삶은 자신의 소설이다. 쓰지 않는 한 어느 누구도 그 이야기를 알 수 없다. 육십이. 열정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 것과 다름없다. 열정을 찾고 그것을 삶의 중심으로 삼으라. 육십삼. 위대한 사람은 절대로 남을 작게 만들지 않는다. 그들의 위엄은 타인을 더욱 크게 만든다. 육십사. 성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길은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이다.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옵션이 아니다.
육십오. 감사하는 마음은 일상적인 것들을 특별하게 만든다. 감사의 태도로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라. 육십육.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기회의 문이다. 새로운 기회를 포용하고 변화를 삶의 일부로 받아들여라. 육십칠. 너 자신을 존재의 무게를 느낄 때 잊지 말라. 너 자신을 알고 너 자신을 강화하고 너 자신을 초월하는 것이 인생의 참된 여정이다. 깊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진정한 자기 자신의 길을 따르라. 평범함에 만족하지 말고 비범함을 향해 도약하라. 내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매일 그 가능성을 현실로 이끌어내는 데 집중하라. 내가 누구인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릴 때 너는 세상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다. 육십팔. 위기의 순간마다 진정한 용기를 발휘하라. 이것이야말로 너의 캐릭터를 형성한다. 육십구. 끝없는 추구보단 현재에 만족하는 기술을 배워라. 만족은 행복의 비결이다. 칠십. 무모한 용기도 지혜도 아닌 조화로운 균형이 성공의 열쇠다. 칠십일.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이라는 선물에 감사하며 그 가치를 최대로 활용하라. 칠십이. 지식은 학습으로부터, 지혜는 경험으로부터 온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지혜로워져라. 칠십삼. 삶의 질은 시간의 양이 아니라 집중의 깊이에 달려있다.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몰입하라. 칠십사. 실패는 결국 성공으로 가는 발판이다. 포기하지 않는 한 모든 실패는 성공의 교훈이 된다. 칠십오. 용기는 대담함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힘이다. 진정한 용기로 두려움을 넘어서라. 칠십육. 진정한 자유는 내적 평화에서 비롯된다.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고 자유를 경험하라. 칠십칠. 당신의 가장 큰 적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자기 의심을 이겨내고 자신감을 키워라. 칠십팔. 기회는 종종 변장을 하고 있으며 티끌처럼 미세하게 다가온다. 기회를 찾아 끊임없이 준비하라. 칠십구. 성공은 일상의 올바른 습관에서 시작된다. 팔십. 자신에 대한 신념이 성공의 기초이다. 자신을 믿고 그 믿음에 따라 행동하라. 팔십일. 두려움의 그림자 뒤에는 기회가 숨어있다. 두려움을 넘어서 기회를 잡아라. 팔십이. 당신의 인생에는 한계가 없다. 오직 당신의 상상력에만 한계가 있을 뿐이다. 팔십삼. 시작이 반이다. 첫걸음을 뗀으로써 당신은 이미 목표의 절반에 도달한 것이다.
팔십사. 변화를 만들고 싶다면 가장 먼저 자신으로부터 시작하라. 내면부터 변화를 일으켜라. 팔십오. 단 한 사람의 열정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당신의 열정을 불태우며 세상을 변화시켜라. 팔십육. 진정한 의미의 삶은 다른 사람들의 삶에 빛을 더하는 데에서 찾을 수 있다. 당신의 행위가 남에게 영감을 주고 길을 밝히게 하라. 팔십칠. 매 순간에 최선을 다했다면 그 결과로 오는 것은 두려워하지 마라. 팔십팔. 성공은 최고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품격을 유지하며 가는 과정에서 나온다. 팔십구. 진정한 배움은 지식의 축적이 아닌 삶 속에서의 적용과 실천에 있다. 구십. 삶이 당신에게 어려움을 줄 때 그것은 당신의 잠재력을 깨우기 위함이다. 구십일. 모든 큰 여정은 작은 한 걸음으로 시작된다. 당신의 여정을 지금 시작하라. 구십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규칙을 깨뜨릴 줄 알아야 한다. 구십삼. 모든 성취는 자신을 믿는 데서 시작된다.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마음에서 지워라. 구십사. 희망은 절망 속에서도 빛나는 등대와 같다. 희망을 잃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구십오. 참된 용기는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내면의 결단에 있다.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라. 구십육. 성공의 비밀은 목표를 향한 불타는 열정에 있다. 열정을 소중히 하고 그 불길을 지속시켜라. 구십칠. 위대한 목표는 작은 단계들로 이루어진다. 인내심을 갖고 한 발짝씩 나아가라. 구십팔. 삶의 모든 순간은 소중하니 그 무엇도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각 순간을 기회로 삼아 영원히 기억될 추억을 만들어라. 구십구. 고난을 견뎌내는 힘은 강한 의지에서 나오나 그 힘을 유지하는 것은 꾸준한 자기 성찰에서 온다. 백. 마지막 순간에 도달했다 해도 결코 정점이 아니다. 새로운 시작을 향한 발판으로서 내 이야기를 계속 써내려가라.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인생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